어머! 어머, 어머, 타조도 있다, 타조. 어머, 타조가 웬 말이니? 어머, 저 뒤질 것 같아요. 오오오오, 오오, 타조 쫓아오는 거 봐. 어머, 악어, 악어! 눈깔이 악어 조심! 아! 깔어. 침대 깔어, 제발! 침대! 안 돼! 야, 너무 세! 타조가 왜 이렇게 세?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이게 근데 맵에 자기 부족원이 안 뜨니까 찾아가기가 불편하네. 어? 저 눈깔림인가? 뜨르르. 어, 눈깔림 아닌데? 저 빡빡이 뭐야? 다른 빡빡이네. 어, 저것도 눈깔림이 아닌데? 눈깔림이 어딨어요? 여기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 민스, 언, 민스다, 민스. 민스님, 저 초보인데 좀 키워주십시오. 키워주십시오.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어, 악어! 민스님! 악어입니다! 악어, 악어. 어, 어, 어째, 어째. <clears throat> 근데 저 사람도 그렇게 고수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방패도 있으시고. 오예, 오예. 왜 이렇게 못 잡냐? 오예. 짱이십니다요. 꾸박꾸박. <laughs> 민수님, 그 팀원 있으세요? 이 사람, 이 사람을 이용합시다. 오, 그럼 오늘 하루 저, 저와 인연 어떻습니까?
머리카락이 이쁘시네요. 저희 제 부족원이 되실래요? 가진 것도 없는 그지가 갑자기 나타나서 부족원이 되겠냐고. 아, 거절, 거절당했어요. 눈깔님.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민수님, 그럼 헤어짐 짐을 선물로 템 하나만 주세요. 아, 똑똑. 아, 참 냉정하시네, 여기 주민분들. 오, 칼. 오, 나이스. 좋았습니다. 칼. 저희, 저희도 이제 가죠. 저, 저희도 이제 생존하러 갑시다. 거지갑이라니. 생존갑이라고 해주실래요? 아다르고 어다른 거거든? 어, 잠깐만, 하이에나. 하이에나 까불지 마라, 하이에나야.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이제 제조법 배울 수 있어. 돌칼. 잉? 음, 폭력배 뭐야? 돌곤봉? 됐다. 그럼 저도 이제 방패를 만들 수 있어요. 나무랑 노끈. <clears throat> 갑시다. 올라가죠, 위로. 그러니까 이제 돌검이랑 방패 있으면 어느 정도 싸울 수 있을 거야. 가는 길에 이 닌자 거북이도 좀 잡으면서. 오케이. 오, 돌검으로 싸우니까 금방 죽이네. 좋은데요? 어, 코뿔소다. 잠깐만, 코뿔소는 안 건드는 게 좋겠지? 엄청 세 보이는데 코뿔소? 와우. 뒤에, 아, 뒤에 악어 아니구나. 코뿔소는 그래, 그래, 건들지 맙시다. 왠지 엄청 셀 것 같아. 자, 가재를 좀 죽이겠습니다.
가젤 come on! 가젤아, 가젤아, 뒤져라, 뒤져라. 가젤이 응, 그 고릴라보다 몸빵이 세. 언제 뒤질 거야? 가젤아, 도망쳐봤자 식은 죽 먹기지. 죽은 목숨이지. 좋았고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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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약육 강식의 세계. 침낭도 좀 깔아야 돼. 오, 악어, 악어, 악어. 어머, 악어가 있잖니? 잠깐만, 여기 침낭이 안 깔아지네? 물속에 안 되니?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왜 침낭이 안 깔아져? 지금 악어가 쫓아오는데. 어? 어떻게 거기다 깔았어? 나도. 오잉? 어떻게 물 위에다가 까니? 이거? 에? 상호작용. 오케이. 상호작용 했다. 오, 뭐 여기 완전 휴양지잖아. 어머. 완전 휴양지 아이가. 휴양지 아이가. 이거 서핑보드 아이가. 오. Hi, 나옴, 저옴. 아! 저옴. 오, 작업대. 오, 작업대인데. 오, 용광로인데. 오, 약간 찜질방 느낌 나는데. 오, 황토방 같은데. 오. 일단 제작 좀 하고. 어, 자, 어, 배고픔 심각하네. 냠냠냠냠, 냠냠냠냠. 마시고요. 펴펴펴펴펴. 우리도 이제 집이 있다, 메로. 펴펴펴펴펴. 펴펴펴펴펴펴. 우리도 집이 있다고, 이 자식들아, 이제. 어, 뭐야, 저 집은. 헉! 잠깐만. 우리는 완전, 완전 그지잖아. 저기 뭐야. 저 완전 성 있어, 위에. 어머, 저기는 뭐 드래곤 이런 거 나오나? 이 도시의 지배자, 지배자들이 사는 곳인가? 그래, 그래. 용광로. 그리고 이거는 뭐 만드는 거지? 오, 방패! 오케이, 방패. 오, 방패 좋았다. 좋았고요. 어? 방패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좋았어. 이렇게 하면 활. 헉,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야, 야, 잠깐만. 아니, 그게 활이 그렇게 한 방에 발사될 줄 내가 알았니? 허허허허. 어? <laughs> 안 돼! 사고뭉치 마초걸, 사고뭉치 마초걸, 집을 부셨네. 옴뇸뇸뇸뇸뇸. 와, 물이당. 냠냠냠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뭘 눌렀죠? 뭘, 뭘 눌렀길래 이게 부서지냐? 참 어이가 없네. 다시 만드십시오. 돌은 많아요. 음, 잘했습니다. 자, 가자. 저기 던전 들어가 보자. Let's go, let's go. 이 녀석들만 잔뜩 들어있나? 저 안에? 어우, 진짜 어두워 근데. 잠깐 조심해. 어, 뭔가 형광물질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 뭐죠, 이거? 헉, 크리스탈, 얘들아! 크리스탈 뭐야? 어머, 크리스탈이래. 어머, 어머, 어머. 환장한다. 눈 돌아간다. 아싸. 아싸비오, 아싸라비. 크리스탈 뭐야? 이거 보석이래. 오. 어디다 쓰는 거지? 크리스탈은? 야, 넓다, 여기. 괴물도 많다.
오염되는데, 오염? 네, 죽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우리 오염됐어. 나가요, 나가요. 어, 나와, 나와. 오, 그러네. 막 오염되네. 뭐냐? 잠깐만, 방패로 막았는데 왜 맞는 거야? 이 방패가 소용이 있는 겁니까? 그 얘네들이 방사능 뭐 오염된 애들인가 보네. 생긴 게. 안에 들어가니까 막 오염되는 거 보니. 그런가 봐. 오염돼서 이렇게 되나 봐. 어어. 경량 흉갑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저도 깐진하게.
제작
제, 제작돼 있다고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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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적들 왔어! 적들 왔어! 얘들아 뭉쳐! 저 갔다 저 갔다! 어떻게 알고 또 왔냐 여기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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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진짜.
브루스님 나야.
아, 나
뭐야 이것들. 얘들 얘들 뭐야?
언제 와서 또.
얘들 뭐야?
아, 저 자식들 그 자식들이잖아. 아까 우리 죽인 애들. 야, 뒤지는 거 순식간이네. 우리가 숫자가 부족해. 저쪽은 다섯 명이고 우리 세 명이라서 금방 털리네요. 그지라. 방패. 어, 제작할 수 있네? 어, 흉갑 제작 중이네? 어, 얘야. 근데 노예는 뭐야, 이거? 여기 왜 제작 대기열 밑에 왜 노골적으로 노예라고 적혀 있는 거죠? 네? 왜 이렇게 노골적으로 적혀 있냐? 잠깐만, 방패가 하나 떨어졌나, 밑으로? 오. 어때? 저 경량 흉갑 입었습니다. 깔깔깔깔. 경량, 경량 흉갑 입었다. 깔깔깔. 오, 스태미너. 오. 어, 뭐야? 도와줘! 도와줘! 안 돼! 어, 쟤, 어, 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하! 아. 만세. 뭐야? 방금 그 팔 벌려는 뭐야? 아, 나 계속 뜯어먹고 있네.
어어. 안녕? 흑형아? 반갑단다? 뒤졌단다? 다시 가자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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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계속 쏘는 거 봐. 어, 어째, 어째. 어, 그만 쫓아와, 이 독거미 자식아. 이야! 아! 웃기지 마! <laughs> 웃기지 마! <laughs> 뭐야! 아니, 마지막에 점프하면서 떨어지는 거 뭐야? 피날레 뭐야? 음, 저는 허트월드는 안 해봤지만 확신할 수 있어요. 허트월드보다는 재밌다. 허트월드보다는 재밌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뒤져라! 어, 어째? 잠깐만, 잠깐만. 에이? 잉. 내 다리! 악어 짱 세잖아! <laughs> 악어 왜 이렇게 세냐? 아, 왜 이렇게 하찮니? 이 몸뚱아리. 왜 이렇게 쉽게 죽는 거야? 덤벼, 덤벼, 덤벼! 뭐야, 이 사람. <clears throat> 어, 악어! 악어, 악어. 어, 미친! 저 악어 왜 한 사람만 쫓아와, 자꾸. 날 점 찍었나봐, 저 악어가. 헐, 뒤돌아보니까 쫓아오고 있네, 악어. 어, 어째? 안 쫓아오나, 이제? 아, 이제 방패 좀 만듭시다. 아, 지겨워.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몹들. 물론 몹이니까 쫓아오는 거겠지만. 이제 방패를 만들어주고. 방패, 방패! 오케이. 오케이, 방패. 뭐 아까보다는 좀 볼품없는 방패, 방패이긴 하지만, 네, 그래도 없는 거보다야 낫겠죠? 일단은 여기 맵에 보면 뭔가 집터 같은 데가 있어. 여기에서 만납시다, 팀원분들. 아니면 그쪽에서 계속 뭐 만들고 계시던지. 저는 일단 여기 탐험 좀 갔다 와볼게요.
궁금하다 아이가. 방패가 있으니까 싸워도 된다 아이가. 막기! 막기! 하하하하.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쩔었고요. 잘 싸우는데 나? 음. 여기는 뭘까? 감기 걸렸어요? 어? 그냥 부락이잖아 여긴. 여긴 그냥 부락이고 사용할 수 없는 모닥불. 이렇게 맵으로 만들어져 있는 마을은 그냥 사용할 수 있게 해주지. 헉, 오, 뭔가 신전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 오, 오, 웬 신전? 들어갈 수 있나? 오, 약간 메이즈 러너 생각나지 않아요 이거? 오, 뭐지? 음. 오, 막혔는데. 오, 빛나요. 가까이 가니까. 상호작용이 안 되는구만. 음, 나중에 저, 그, 계속 개발되면은 여기도 뭐 들어가서 뭐 하는 거 나오려나? 어? 아, 또 뭐야, 저 인간. <clears throat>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흑형이니? 아우, 깜짝이야. 사람한테 한 몇 번 죽으니까 사람 노이로제에 걸릴 것 같다. 어? 약탈? 아무것도 없네, 상자에. 어, 사람만 보면 무섭네요. 잠깐만, 근데 우리 여기가 아니라 저기로 가야 되는데? 길이 여기 막혔어. 잠깐만. 저기로 올라가자. 들어와, 들어와. 자, 이 위쪽으로. 이게 생존 게임 하다 보면은 사람한테 몇 번 뒤지다 보면 이 불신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마음 한구석에.
가는 길에 고기도 좀. 아, 고기 있잖아. 그러면 음, 모닥불이 나뭇가지 오십 개에, 헐, 나뭇가지 오십 개? 미친 거 아니야? 얘 왜 나뭇가지를 안 줘? 이 나무는. 흑형아! 어디 갔니? 흑형아? 따라올 거면 똑바로 따라오던가. 어디 갔어 또? 이 양반 또 어디 갔대? 나 돌을 많이 파밍합시다. 헐, 밤됨! 어어. 밤되고 난리? 어, 갑자기 모래 폭풍이 불고 있고요. 어? 저 결계 뭐야? 어? 결계 뭐야? 뭐야? 결계다. 아! 아! 야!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보통은 못 들어가게 막혀 있어야지. 아, 웃기고 있네, 이 게임 진짜. 아, 웃기지 마. <laughs> 아, 보통은 저런 데 안 들어가지게 하잖아요. 보통은 막혀 있잖아. 아니, 진짜. <laughs> 미쳤나봐, 정말. 아, 그지 같아. 저기 안에 있는 템 그럼 다 없어진 거니? 아, 환장하겠네, 정말. <laughs> 아니, 그 맵 끝에 결계처럼 되어 있길래 제가 그냥 한번 가까이 가봤거든요. 근데 보통은 그런 결계가 있으면 못 들어가고 그냥 막혀 있거든요? 근데 바로 죽여버리네요, 이 게임은. 호기심 따위 가져선 안 된다고 지금 알려주는 게임입니다. 작은 호기심이 당신을 망하게 할 수 있다. 그런 교훈을 주는 게임이고요. 저기 내 시체 있다. 내 시체. 아, 벽 너머에 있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나? 어째. 야, 조심해. 가까이 가지 마. 죽을 수도 있어. <clears throat> 일단 침낭 깔아, 여기다가. 저기 궁금하면 침낭을 깔아야 돼. 어, 오케이. 침낭. Check it out. 상호작용.
야, 먹었니? 어, 할 수 있네? 되냐? 어, 안 되는데? 어, 된다.
아이템 뒤에 있어요. 뒤에.
오, 오케이, 오케이. 어, 되는구만. 고기. 오호. 감사. 어, 방패. 쩔었고요. 벌레, 돌도끼, 돌검. 아니, 돌검은 필요 없어. 돌검은 버리고, 방패도 버리고, 목재도 버리고, 돌도끼는 가져가고. 야, 가자. 계속 가자. 그 집터에 뭐가 있는지. 어, 거의 다 왔어, 집터. 여긴데? 여기가 그 집터입니다. 유적지. 어, 왜 멍 때리고 있지? 야, 템 많아 보여. 죽여야 돼. 어, 뭐야, 나한테만 보이는 거야, 이거? 귀신이야? 뭐지? 아, 뭐야. 이거 뭐야. 장식품이야? 피규어니? 야, 이 사람 장난 아니야. 철검에다가 철방패에다가 털 갑옷. 오, 갑주 쩔어. 완전, 완전 고수인데, 이거? 여기 이 사람이 돌아다닌다 이겁니까? 잠깐만. 야, 더 들어가야 돼. 여기에서 더 들어가야 내가 가고 싶은 곳이야. 뭐가 있을까? 그런가 봐. 과거의 잔상이네요. 또 어두워지고 있어. 오, 뭐고 여기. 네, 이 게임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정식 출시했고요. 얼리 액세스일 뿐이고요. 어째? 오케이.
어우, 잠깐만, 여기 왜 오염되고 있니? 아, 야, 해골전사다, 해골전사. 어, 쟤. 어, 뭐야, 여기 해골전사 있어. 야, 잠깐만, 이거 엄청 센 거 아니야, 지금? 어, 잠깐만, 잠깐만. 찹, 찹. 얘 들고 있는 무기 상당히 좋아 보인다. 야, 뒤에 조심! 뒤에 조심! 흑형아, 뒤에 조심! 타줘, 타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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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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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야, 튀자, 튀자, 튀자. 안 되겠다. 여기 막 오염되고 뭔가 이상해. 정가을은 죽여. 왜 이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튀어, 튀어! 흑형아, 튀어! 흑형아, 튀어! 튀어, 튀어! 흑형아, 튀어, 튀어, 튀어! 죽었니? 안 죽었지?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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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왜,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쟤네. 오, 강력한 몹들이 있고요, 저 뒤에. 어, 저, 저 위험해요.